독립영웅 오동진 선생에 관한 것입니다. 오동진 선생은 1889년 평안북도 의주에서 태어나 일제강점기 조국 독립을 위해 헌신한 분입니다. 그는 대성학교를 졸업하고 일신학교를 설립하여 민족 교육에 힘썼습니다. 3.1 운동 이후 만주로 망명하여 본격적인 독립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장사꾼으로 위장하며 의주에서 시위운동을 지휘하다 일제의 탄압을 피해 만주로 건너간 것입니다. 만주에서는 광복군 총영장을 맡아 독립군을 지휘하며 무장투쟁을 벌였습니다. 특히 서간도 지역에서 1920년대 무장투쟁을 이끌며 국내 진격 작전을 통해 일제에 큰 타격을 주었습니다. 그의 부대는 소규모로 나뉘어 국내에 진입, 유격전을 전개하며 독립의지를 고취했습니다. 김좌진 장군의 고문 겸 참모로도 활동했으며 신민부 검사원으로서 항일 투쟁에 앞장섰습니다. 오동진 선생은 일제에 체포된 후에도 굴하지 않았습니다. 재판을 거부하고 묵비권을 행사하며 강렬한 저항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옥중에서는 무려 두 차례에 걸쳐 장기간 단식 투쟁을 감행했습니다. 1929년 11월에는 33일간, 1934년 6월에는 48일간 옥중 단식을 이어갔습니다. 그의 숭고한 정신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오동진 선생은 1944년 옥중에서 순국하셨습니다. 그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기려 정부는 건국훈장 대한민국장을 추서했습니다. 선생의 유해는 국립서울현충원 애국지사 묘역에 안장되어 있습니다. 1993년에는 국가보훈처에서 이달의 독립운동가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2024년 11월에는 순국 80주기 추모문화제가 열려 그의 업적을 기렸습니다. 오늘 우리는 오동진 선생의 삶을 통해 독립을 향한 뜨거운 열정과 굳건한 의지를 되새겨 보았습니다. 선생의 숭고한 정신은 영원히 우리 기억 속에 살아있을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and 좋아요 감사합니다.